안녕하세요. 스토리맵입니다. 이번에는 어, 거래명세표를 인쇄하실 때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이 거래명세표는 한 가지 딱 결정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오는데 그 중에 다른 종류의 모양으로 인쇄하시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화면 좌측 상단에 문서 누르시면요, 여러 가지 거래명세표 타입이 나옵니다. 좌우도 있으시고요, 위아래도 있고요, 큰 용지 타입도 있으시고요. 거래명세표는 한 가지가 딱 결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회사 종류에 따라서 뭐 건설업이라든가 도매업이라든가 이런 업종에 따라서 사용하는 거래명세표가 회사마다 다 다른데요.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있으시고 기타 문서에 보시면 다른 문서 양식도 있습니다. 근데 에, 어떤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타입은 A타입, B타입, D타입 이렇게 되시는데요. 설정에 보시면은 기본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바꿀 수가 있어요. 많이 인쇄하는 메인 화면에 있는 이 거래명세표 인쇄 버튼이나 아니면 판매 화면에 있는 거래명세표 인쇄 버튼 눌렀을 때 어떤 종류의 거래명세표를 나오게 할 건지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A타입으로 되어 있죠? A타입이 위아래로 된 것이 저희 회사는 A타입인데요. 요 것으로 인쇄했을 때는 거래명세표 인쇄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생긴 타입이 나오죠. 그래서 인쇄 미리 보기 해보면은 위아래로 이렇게 배열이 됩니다. 근데 요걸 갖다가 좌우로 배열된 걸로 B타입으로 바꾸고 싶으면은 설정에 기본 설정 들어가서 B타입으로 바꿔줍니다. D타입이라고 해가지고 한 장짜리 큰 것도 있습니다. B타입으로 바꾸고 이건 좌우로 된 거죠. 저장해 주시고 예 누르시면은 프로그램이 종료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저희 프로그램을 켜보시면요, 이렇게 화면이 켜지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떤 판매 화면이나 이제 거래명세표 화면에서 들어갔을 때 실제적으로 어떤 정보를 실제적으로 판매하신 다음에 거래명세표를 눌렀을 때 A타입 아까처럼 위아래가 아니라 좌우로 된 다른 종류의 타입의 문서가 보이시게 되죠. 이렇게 다른 종류의 거래 명세표를 사용하셔가지고 인쇄하시는 것이 기본으로 잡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걸 바꾸지 않더라도 아무 때라도 문서에서 거래명세표 뭐 다른 타입을 눌러서 바로 그 타입으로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